안녕하세요, 백운봉입니다. 오늘은 그 해운대 경동리인뷰 2차 그 아파트 현장 앞에 나와 있거든요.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. 지금 여기 해운대 지하철역 3번 출구에서 일단은 저 현장까지, 현장이 아니고 저 뒤에 뒷문이 하나 나와 있거든요, 아파트에. 그래서 뒷문까지가 바로 이 앞인데, 그래도 한번 시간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이고, 비가 와가지고 엉망이네. 자, 스톱워치에서 시작. 아이고야. 지금 바로 지하철 바로 뭐 이거는 코앞이라서 시간 재볼 것도 없는데, 자, 여기 라마다 앙코르 호텔 바로 뒤쪽에 지금 저 뭐고 그 뒷문이 있거든요. 여기 인도에 내가 차를 찾았네. 여기가 해운대 구남로. 자, 지금 뒷문으로 여기가 저 뒷문입니다. 후문. 시간이 얼마나 걸리지? 시간 이거는 뭐 잴 것도 없겠다. 뭐 한 1분도 안 걸리겠는데. 자, 지금 보면 시간이 45초네. 45초. 1분도 채 안 걸리죠, 그죠? 뒷문까지 오는 시간이. 여기 라마다 호텔 요도 후문. 여기 일단 현장 후문인데, 저 세이버존이 보이고, 하여튼 뭐 지하철 <clears throat> 쪽으로 걸어 다니기는 상당히 좋겠습니다. 바로 뭐 앞에 지하철역이라서. 일단 간단하게 마치고 저기 현장 앞으로 가서 다시 한 번 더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